피부, 화장품 전문가의 지성 피부와 여드름성 피부에 적합한 플루이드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화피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성 피부와 여드름성 피부의 피지를 컨트롤해줄 플루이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조명이 너무 강하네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잠피 오베르라는 제품에서 나온 프랑스 고급 화장품인데 72,000원 하는 이소퓨어 플루이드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대체 왜 지성 피부와 여드름성 피부한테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라고 하는 이 제품을 권장을 드리는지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과잉 분비되는 피지를 조절해주는 능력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조금 더 깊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리파사이드라는 성분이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줘서 피지가 과잉 분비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여드름성 피부분들의 피부의 pH 밸런스를 재보면은 약 알칼리성 상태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소퓨어 플루이드라는 친구를 사용해서 피부의 pH 밸런스를 항상 약산성으로 만들어줘가지고 피지라는 것을 먹고 사는 여드름균들이 배고파서 빨리 죽을 수 있도록 더 이상의 내 피부에 여드름이라는 친구가 남지 않도록 도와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친구입니다. 두 번째, 그 외에 요리할 때 쓰는 테팔 후라이팬 아시죠? 그 테팔 후라이팬 보면은 얇은 코팅막이 되어 있어가지고 후라이팬이 벗겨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제품에는 테플로스라는 성분이 피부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줘가지고 외부의 유해균들이 내 피부에 침입을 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거기다가 이미 정착한 여드름균들을 빠르게 죽여가지고 더 이상 내 피부에 여드름이라는 친구가 서식하지 못하도록 도와주는데 굉장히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메디퓨어라는 성분이 피부 겉표면에 나와 있는 피지를 잡아줘서 화장이 무너지지 않게 하고 오랫동안 굉장히 보송보송하고 매끄러운 내 피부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세피캄이라는 성분이 여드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2차적인 징후, 바로 홍반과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데요. 여드름성 피부는 여드름 자체도 문제이지만 여드름이 발생하면 모세혈관이라는 친구가 자극을 받아서 피부가 빨개집니다. 그걸 바로 홍반현상이라고 하는데, 이 홍반현상을 방치하고 자외선을 쐬게 냅두면은 바로 색소침착이라고 하는 거무튀튀해지는 부분이 바로 색소침착이라는 부분입니다.
왜? 석양이 지고 나면은 밤이 오잖아요. 마찬가지로 피부도 홍반 현상으로 인해 붉었다면은 시간이 지나면 그 부분은 검붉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홍반과 색소 침착을 빗대어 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피캄이라는 성분은 홍반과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줘서 내 피부가 얼룩말처럼 굉장히 얼룩덜룩한 피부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능을 같이 겸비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성 피부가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라고 불리는 이 여드름용 로션을 같이 사용하면 좋은 이유는 여드름성 피부분들은 여드름 때문에 피부가 붉어져서 쌩얼 메이크업은 꿈도 못 꿔요. 하지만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라는 친구를 사용해서 여드름을 잡는 것은 물론 홍반과 색소 침착을 같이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꾸준하게 사용하게 되면은 홍반과 색소 침착, 거기다가 1차적인 문제인 여드름까지 완화가 돼서 촉촉한 쌩얼 메이크업을 꿈꿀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드름성 피부의 제품을 컨설팅할 때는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를 단 한 번도 빼놓은 적이 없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오일이 정말 최소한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발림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오일 함유량이라고 하는 기름 덩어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발림성은 조금 떨어져가지고 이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굉장히 톡톡톡 오래 두드려 주셔야 되는 그러한 성상을 가지고 있고요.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짜가지고 잘 안 나오죠. 제가 하도 오래 써갖고. 제가 이거를 3월 달쯤에 샀어요. 3월 달쯤에. 지금 몇 월이에요? 10월이니까 4, 5, 6, 7, 8, 9, 10. 그럼 거의 7개월 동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 제품은 많이 사용하면 안 돼요. 많이 사용하면 안 되고, 그리고 톡톡톡 두드려주면서 사용을 해야 돼요. 자, 많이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프랑스 고급 화장품들은요, 물론 제품마다 성능의 차이는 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왜 그 만두를 보면은 만두 속이 다 비치는 아주 야한 만두 있죠. 그 만두에 만두 피만큼만 발라줘야 돼요. 굉장히 소량. 그래서 저는 한쪽 볼을 이 이소퓨어 플루이드를 바를 때는 요 정도만 바릅니다. 요 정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요 정도. 요 정도 발라서 톡톡톡톡톡톡톡톡 분산시켜준 후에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어머, 저거밖에 안 발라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제품은 말씀드렸다시피 고영양분 고기능성 제품입니다. 피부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화장품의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양을 넘어버리게 될 경우에는 우리 밥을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체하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피부는 너무 많은 양의 영양분을 화장품을 바르게 될 경우에는 화장품이 때처럼 밀려버립니다.
피부가 배가 부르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요? 이 화장품 밀리네? 굉장히 안 좋은 화장품인가 봐. 당장 환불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러한 고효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량을 정말 조금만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사용합니다. 72,000원이라는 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7개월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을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한 달에 10,000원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적극 권장을 드리고 있고, 제가 여드름성 피부의 제품을 컨설팅 할 때 재구매가 안 들어오는 친구 중 대표적인 친구가 이 친구예요. 이 친구가 효능이 나빠서 성능이 나빠서 재구매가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친구를 다 쓸 때쯤이면 여드름 문제가 거의 다 완화됩니다. 거의 저는 여드름을 컨설팅할 때 3개월, 6개월, 9개월 단위로 컨설팅을 하거든요. 피부의 그 문제에 따라서. 근데 거진 이 친구는 지금 저도 7개월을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한 번 구매를 하고 나면은 재구매가 거의 없는 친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2년 동안 이 친구를 꾸준하게 취급을 해온 이유, 바로 진짜로 임상이 완벽해요. 여드름성 피부의 피지 컨트롤, 지성 피부의 피지 컨트롤, 여드름 완화, 홍반 완화, 색소 침착 완화, 굉장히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 친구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몸이 돼버렸습니다.
화피스킨.
자, 오늘은요, 지성 피부와 여드름성 피부의 피지를 컨트롤해줄 플루이드를 한번 권장을 드려봤습니다. 플루이드는 또 다른 말로 로션이라고도 부르는 그냥 그런 제형이니까 로션, 플루이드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다 비슷한 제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전에 그 올바른 비비를 바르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린 데에서 한번 출연한 비비인데 거의 우리나라 원탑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정말 커버력도 뛰어나고 모공도 막지 않고 정말 완벽한 커버력과 자외선 차단을 보여주는 비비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 제품은 한국 화장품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5천만의 국민 중에 나와 똑같은 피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피부 문제를 진단할 수 있는 그날까지 유튜브 화피스킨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